안녕하세요, 수달입니다. 3.26 아틀라스의 비밀 신규 확장팩을 맞아 이번 시즌 진행하게 될 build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퀴지터 소실 속죄의 낙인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고난 리그 이후 nerf된 소실 속죄의 낙인은 mapping이 힘들다는 이유로 일반 build로는 잘 쓰이지 않고 있습니다만, 낙인의 장점인 지속적인 uptime dealing과 높은 DPS, 그리고 후반으로 가면 10폭으로 인한 뛰어난 mapping 능력으로 인해 이번 추가되는 용병과 신규 보스에 적합할 것으로 예상되어 진행할 예정입니다. Build는 우선 에너지 칼라로 시작하여 6링크 쉐이퍼 투구, 7링크 쉐이퍼 투구, 마지막으로 8링크 엘더 쉐이퍼 투구로 build up을 할 예정입니다. 참고해주시고 3.26 신규 리그 토요일 새벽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